안녕하세요. 유캣프렌즈로 첫영성체 준비하기. 오늘은 제16강 사도신경 하느님에 관한 12개의 신앙 고백 중에 11번째 고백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시작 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번 시간에는 사도신경의 11번째 고백인 육신의 부활을 믿나이다에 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죽은 후에 어떻게 되는가라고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갑이 가장 사랑하던 할아버지나 또는 할머니로 추정되는 분이 돌아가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천사는 그분의 영혼을 불러 하느님 나라로 초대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죽은 후에는 몸이 썩어 없어지지만 영혼은 하느님께로 가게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하느님을 만나 끝이 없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 푸근한 구름 위에 앉아있는 사람들과 밝게 비추는 태양이 평화로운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나라는 이처럼 평화롭고 가고 싶어하고 우리가 추구하는 곳이며 하느님 곁에 영원히 살게 되는 기쁨은 우리를 언제나 젊게 만들어줄 것이기 때문에 고정관념에서 벗어나는 곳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 종말의 때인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새롭게 변화된 몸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완전하고 또 늘 건강한 상태일 것이죠. 그런데 만일 부활이 우리가 지금 살던 모습대로 부활한다고 했다면 살아있었을 때에 병으로 고통받던 사람들 또는 장애로 고통받던 사람들이 부활했을 때에도 그 모습 그대로 부활했다고 한다면 비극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통과 죽음으로 괴로워할 필요가 없는 영적인 몸으로 부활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죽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죽은 후에 심판을 받게 되는지, 최후의 심판이란 무엇인지, 이 세상이 어떤 모습으로 완성되는지에 관한 유캣의 다음 질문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종말에 관한 유캣의 질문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죽음에서의 부활을 믿어야 하나요? 누군가가 죽게 되면 그는 땅에 묻히거나 화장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당신의 부활 사건을 통해서 죽음을 이기신 주님이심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 것이다 라는 요한복음 11장 25절의 말씀에 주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린토일서 15장의 바오로 사도의 표현처럼 그리스도께서 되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복음 선포도 믿음도 헛되며 우리가 현세만을 위해서 그리스도께 희망을 걸고 있었다면 우리는 모든 인간들 가운데서 가장 불쌍한 사람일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왜 몸의 부활을 믿어야 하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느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육신을 취하셨는데 이것을 육화라고 합니다. 성경적 의미의 단어인 이 육신은 연약하고 죽어야 할 운명에 놓여있는 인간을 특징짓습니다. 그럼에도 하느님께서는 육신이 무언가 열등한 것처럼 간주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영혼과 육체로 구성된 몸 자체를 구원하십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영혼과 육체로 구성된 인간으로 창조하셨고 세상 종말에 인간의 육체를 오래된 장난감처럼 취급하지는 않으십니다. 모든 창조물을 재창조하실 것이고 우리를 하늘로 불러 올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탈바꿈하게 될 것이며 영혼과 육체로 구성된 인간의 본성 안에서 체험할 것이란 점이죠. 왜냐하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셨을 때에 사도들은 주님의 몸에 난 상처를 보았고 예수님께서 육신을 취하신 것은 단순히 겉모습만 바꾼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죽음 안에서 인간의 영혼과 육체는 분리됩니다. 육체가 썩는 동안에 영혼은 하느님을 만나게 되고 마지막 날에 변화된 육신을 영혼과 다시 결합시키실 것입니다. 어떻게 부활 사건이 일어날 것인지를 생각해 본다면 그것은 신비로운 일일 것입니다. 우리가 죽은 이후에 심판을 받게 되는가? 개별적인 심판이라고 하는데 개개인의 죽음 이후에 일어납니다. 최후의 심판이라고 불리는 공적인 심판은 세상 종말이 일어나는 이 세상의 마지막 날에 일어나며 이날에 주님께서는 다시 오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죽어가는 과정에서 진실의 때에 마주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있는 그대로 보십니다. 우리가 창조되었을 때의 모습처럼 반드시 그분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어쩌면 아직도 정화의 과정을 겪어야 하는 것일지도 모르고 한편으로는 당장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사랑으로부터 영원히 멀어지게 하는 거부의 모습과 증오, 사악함으로 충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삶은 그저 지옥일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이 무엇인가요? 최후의 심판은 세상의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일어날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따르면 선을 행한 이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을 저지른 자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다시 오실 때에 그분의 충만한 영광은 우리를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의 궁극적 의미를 알게 될 것이며 우리의 구원을 위한 주님의 경이로운 방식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은 우리의 삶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 안에서 다시 부활할 것인지 하느님에게서 영원히 멀어질 것인지에 관한 선택에서 말이죠. 전자의 삶을 선택하고 그것을 향해 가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하느님께서는 다시 한번 그들 안에서 창조적으로 활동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은 어떠한 모습으로 완성되는가? 그때에는 하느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입니다. 악은 영향력이나 힘을 행사하지 못할 것이며 구원된 모든 이들은 하느님을 친구처럼 서로 마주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그 어떠한 죽음과 슬픔, 탄식과 괴로움이 없을 것입니다. 마침 기도로 성호경을 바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